안녕하세요. 세계 축구에 큰 족적을 남긴 선수, 지금 가장 화제인 선수들 모든 것을 분석해드리는 스카우트H 축구 전문 기자 김현민 기자와 함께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칠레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알렉시스 산체스, 마르세유로 이적해서 황혼기 보내고 있는 가운데 저희가 커리어 총정리, 지금의 활약, 그리고 인생사까지 살펴보는 시간 준비했는데요.
네.
일단 산체스의 프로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 일단 뭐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십구 일에 예, 출생을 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태어난 곳, 도시는 토코필리아라는 곳인데요.
이제 낯선 곳이에요.
네, 이제 토코피아 같은 경우는 칠레의 북서부에 위치한 예, 해안가에 위치했는데요. 여기가 구리 생산지로 유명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대부분을 광부 일을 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상당히 좀 생활 수준이 높지는 않은 지역으로 알려져 있어요.
음. 예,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이제 태어났다.
네.
근데 또 이제 어린 시절에 슬픈 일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실업자에 가까웠더라고요. 근데 애까지 낳으니까 이제 예, 먹고 살기 힘드니까 산체스가 태어나고 얼마 안 돼가지고 집을 떠났다라고 해요. 그냥 예, 가출한 거죠.
그냥 간 거죠. 집을 나가 그냥 도망간 거죠.
예.
예, 돌아오지 않았겠죠?
예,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산체스는 본인을 산체스 부르는 걸 원해하지 않아요.
예.
알렉시스로 부르기를 원해요.
음,
왜냐면 아버지 이름이다 보니까 예, 참고로 그 아버지 이름이 어, 기예르모 소토 어, 산체스라고 합니다.
보통 근데 이렇게 축구선수로 대성하고 돈도 많이 벌고 하면 또 찾아와가지고 내가 네 아빠야 오랜만이야 오지 않나요?
그런 거는 왔던 걸로는 알고 있는데요.
아,
예, 근데 본인이 별로 예, 아버지하고는 예, 인연을 맺고 싶어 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어머니는 청소부 일을 하면서 열심히 또 산체스를 키웠습니다.
예. 청소부 일만 한 게 아니고요. 그 가정부 일도 했고 생선 다듬는 일도 하고 그리고 꽃도 팔았다고 해요.
예.
예, 그 어머니 성함은 이제 마르티나 산체스인데요.
예.
예, 어쨌건 간에 어머니가 혼자서 이제 힘들게 산체스를 키웠는데요. 그래서 이제 산체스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 뭐 세차일도 했었다라고 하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아크로바틱을 하면서 그걸로 이제 돈을 기부받듯이 예, 그렇게 돈을 받았다라고 하고요.
음. 음. 거리에 공연을 했다는 얘기죠.
예, 예, 저게 그 산체스라고 하더라고요.
어, 아주 유연하고 정말 몸이 이런 세레머니도 하면 되겠어요.
예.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길거리 복싱도 하면서 돈벌이를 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모습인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복싱을 놓진 않고, 그가 뭐 취미 삼아서 한다는 거죠.
그렇죠. 사실 몸 자체가 뭐 대단히 또 좋은 선수니까요.
예, 다부지니까요. 거기다가 이제 이 지역이 이제 구리 생산으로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축구 선수가 되지 않았으면은 광부가 됐을 가능성이 높았다.
음.
예, 그런데 이제 어, 지금 바르셀로나 선수가 됐다. 이런 식의 예, 이제 올라왔던 거였죠.
예, 사실 칠레가 광산으로 유명한 것은 예전에 광부들이 갇혔던 사건 때문에 또 많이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예. 그랬죠. 예, 예, 그런 일이 있었죠.
예, 칠레의 광부가 될 뻔했던 산체스가 결국엔 축구로서 일어섰는데요.
예.
양아버지로 산체스에게 기운을 북돋아준 인물이 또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여덟 살에 삼촌인 그 호세 델라이게가 산체스를 굉장히 높게 봤다라고 해요.
음.
알렉시스를 이제 높게 봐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 어머니를 설득해가지고 너무 힘드니까 가정환경이, 물론 뭐 델라이게도 그렇게 환경이 좋은 건 아니었대요.
음. 예.
하지만은 그래도, 어, 애 하나 밥 먹여 살릴 수 있고 또 이제, 어, 축구팀에 보낼 수 있는 정도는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양아들로 삼게 됐었다라고, 아예 그래서 호적에 올렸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어머니의 품을 떠나서 삼촌이 양아버지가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자랐다.
네. 어, 그래서 이게, 이걸 올린 이유가 뭐냐면요. 에스토니아하고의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일 경기 때 이제 산체스가 골을 넣었었거든요. 오십 분에 골을 넣었는데 그 전에도 이제 또 이제 사십오 분경에는 페널티킥을 얻어냈었는데 이것도 그가 약간 좀 골을 얻어내기 위한 액션을 실제 걸리진 않았었거든요.
예. 네.
약간 근데 액션을 취해서 이제 페널티킥을 얻었었고 결국은 골까지 넣게 됐었는데요. 어, 그때 이제 골을 넣고 나서는 celebration 했는데 그 안에 이제 그 양아버지인 델라이게의 사진이 있었던 거였는데, 왜냐면은 그 이 에스토니아의 경기 있기 한 달 전에 양아버지가 그 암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별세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양아버지에게 골을 바치기 위해서 더 그 의욕적으로 경기에 임했던 거였고요.
음. 예, 이제 준비했던 세레머니도 있고, 이제 이 시점에 좀 많은 그 사람들 앞에서 우리 나의 실질적인 아버지를 기리고 싶은 의지가 강하다 보니까, 특히 뭐 에스토니아와의 경기는 이제 뭐 그렇게 크게 타이틀이 걸린 경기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좀 욕심을 냈고, 결국에는 세레머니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바르셀로나하고 이적하고 나서도 이제 슈포트하고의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양아버지가 매일 그 하루에도 세 번씩 자신을 불러가지고 내가 죽기 전에, 어, 네가 바르셀로나에서 뛰는 모습을 꼭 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었다라고 해요.
음. 음.
예, 그래서 상당히 의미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였습니다.
음. 결국에는 이제 뭐 하늘에서 보였을 것 같은데, 뭐 남미에서 또 바르셀로나의 인기가 높기 때문에 뭐 너가 성공한다는 지표로서 삼는 그런 그 이정표로서 바르셀로나 갔으면 좋겠다 했는데 결국 갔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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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델라이게도 어쨌건 간에 그 살아생전에 알렉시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굉장히 그 모범적인 아들이었다.
음,
물심양면으로 나에게 도움을 주었다. 어, 내가 암에 걸리자 그는 나를 산티아고, 그 칠레 수도죠.
그렇죠.
산티아고에 데려가서 이제 치료를 위해 병원비부터 약값까지 모든 걸 지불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음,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거긴 하지만 어찌됐거나 힘들 때 또 함께 이제 모든 걸 지원해줬던 그 보은을 알렉시스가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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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어쨌건 간에 델라이게의 조금 지원하에서 처음 이제 클럽 아라우초라고 지역의 이제 작은 팀에서 처음 시작을 했던 거였고요.
음.
이런 가운데 이제 그 축구 전문가라고 하는데요. 루이스 아스토르가가 산체스가 한 경기에 여덟 골 넣는 걸 봤대요.
어.
보고서는 이제 얘를 후원하기로 했습니다.
네, 사실 지금 여기 지금 칠레 언론 라테르세라에서도 알렉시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어찌됐거나 아버지는 없었지만 뭐 삼촌인 양아버지, 그리고 이렇게 본인의 재능을 알아본 후원자가 어렸을 때부터 잘 밀어줬다.
예. 예.
어, 한눈에 띄는 재능이었고 축구인 출신은 아니지만 뭐 축구를 잘 아는 분이 지원해주면서 쭉쭉 뻗어나갔다.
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축구에 전념을 할 수 있게 됐었거든요.
예.
원래 그러니까 어렸을 때 알렉시스의 별명은 다람쥐였대요.
아, 조그맣고 빠르고. 예.
예, 그래서 이제 다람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아, 너무 귀여워요. 지금 산체스.
네.
예.
근데 이제, 어, 코브렐로아에서 뛰기 시작하면서부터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가장 알렉시스 하면은 유명한 별명인 엘 니뇨 마라비야, 그 원더보이죠.
예. 예, 눈부신 소년. 예. 예.
예, 원더보이로 불리기 시작을 했던 건데요.
뭐 어렸을 때부터 워낙 재능이 뛰어났기 때문에 그런 선수들에게 붙는 별명입니다.
예. 예. 알렉시스가, 이거 엘문도 데포르티보에서 알렉시스의 이제 별명을 모집하면서 여러 개를 이제 설문을 했던 거였거든요.
예. 예.
그때 알렉시스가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별명은 토코피아 토르라고 한 거거든요.
예, 난 토코피아 출신 사람이다.
예, 그리고 토르가 저거래요. 그 터미네이터에서 합친 거래요.
아, 약간 터미네이터를 약간 좀 언어 유희로 토코피아 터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그, 예. 예, 약간 좀 그렇게 해가지고 합성어라고 하더라고요.
어, 예.
예, 그 별명을 본인은 가장 좋아한다. 원더보이보다. 아무래도 원더보이는 딱 어릴 때만 너무 국한된 느낌이니까.
음, 그렇죠. 이제 보이가 아닌데 토코피아 출신의 터미네이터다. 우리나라 표현으로 보자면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 얘기는 그만큼 그 토코피아에 대한 애착이 많다는 건데요.
예.
어, 실제 그 산체스 같은 경우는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자선활동을 한대요.
예.
토코피아에 가가지고. 예, 근데 이제 이 자선활동 중에 조금 재미있었던 일화가 뭐냐면은 이제 애들 데리고도 많이 얘기도 하고 선물도 막 주고 이러고 막 여자애가 막 울기도 하고 막 이런데 안기면서 사-, 알렉시스 품에 안기면서.
음. 예. 예.
근데 이제 이 중에 하나가 어, 나는 어, 담배도 피지 않고 술도 마시지 않고 이러면서 몸 관리 열심히 한다는 얘기를 했는데 어, 한 아이가 그가 그러면 아르토는 어때?
예. 예.
<laughs> 이게 그가 왜냐면 이달은 음주 사건 있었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코파 아메리카, 예, 코파 아메리카 때 사고 났었잖아요.
음주운전을 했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질문을 했던 거였죠.
예, 알렉시스는 이렇게 자기 관리를 철저히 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또 지역의 아이들에게 또 좋은 선한 영향력, 롤모델이 되고자 하는 좋은 일을 많이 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어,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미스 아미고스, 뭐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나의 친구.
예, 내, 내 친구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그 자선 활동을 통해서 많은 이제, 예, 어, 선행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제 알렉시스가 자신의 불우했던 어린 시절을 이겨내고 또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는 나의 고향 사람들에게 그런 기회를 내가 주고 싶다. 정말 축구 선수로서, 스포츠 선수로서 성공한 이후 가장 좋은 일 아닙니까?
네.
그래도 아픈 아이도 찾아가고 정말 칠레의 우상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알렉시스가 이 학생 시절에 그 선생이었던 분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알렉시스의 성공 신화가 토코피아에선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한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래서 토코피아의 영웅이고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도 약간 조금 우려되는 거는 모든 아이들이 알렉시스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공부는 안 하고 축구만 한다.
음. <laughs> 예.
예, 약간 좀 이런 우려를 표하긴 하더라고요.
예. 예, 알렉시스가 이제 은퇴하면 공부 좀 하고 공부로도 성공한다는 걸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워낙에 뭐 대단한 선수니까 뭐 자신의 이름을 딴 거리도 있는 거네요.
예. 그 토코피아에 이제 뭐 알렉시스 산체스 거리가 있- 이건 뭐 박지성 로드가 있는 것처럼 예.
예. 그렇죠. 벽화도 있는데 뭐 춘천에 손흥민 선수 벽화도 있고 뭐 세계적인 선수가 배출됐기 때문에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인 것 같고요.
예. 예.
동상도 어, 뭔가 동상이 아주 만화같이.
예.
<laughs>
이게 그 토코피아 광장에 있는 거거든요.
어, 예.
예, 토코피아 광장에.
코파 아메리카 우승컵이 있고.
예, 아메리카죠. 예, 그리고 저거는 이제 골든볼 그때 탄, 예, 그리고 이제 바르셀로나, 아스날, 우디네세 이렇게 딱딱딱 있는 거죠.
어. 예, 이제 뭐 인테르밀란하고 마르세유하고 다 생겨야 될 것 같은데요. 맨유는 없, 없겠죠.
하하, 예, 맨유는 없어야죠.
<laughs> 예, 없을 것 같아요.
흑역사니까.
예. 토코피아 역사상 최고의 인물이, 솔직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토코피아가 배출한 최고의 인물의 동상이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예요?
파손되는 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디에나 미친놈은 있으니까.
예, 예, 어쨌건, 예, 한동안 조금 부진했어가지고 이런 건가요?
어디에나 정신 나간 놈이 있다.
아니면 월드컵 못 가서 이런 건가요? 뭐,
그러니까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예전에 뭐 이런 일이 많이 봤잖아요. 즐라탄의 동상도 훼손이 되고 많은 동상들이 훼손이 됐지만 토코피아 사람들이 이러면 안 된다.
네, 그렇죠. 예, 예,
토코피아에 좀 많은 또 알리고 또 많은 자선 활동을 했는데 뭐 아마 월드컵 못 나가서 그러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네.
영화도 있었다고요.
예, 그냥 이거 영화의 카메오로 출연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제목이 내 친구 알렉시스인데, 이제 그가 저 아이가 축구 선수 꿈꾸면서 있는데 뭐 집안이 어려워서 막 이러는데 한 번은 그 차 안에 이제 몰래 차 트렁크에 숨어 들어갔는데 거기 그 차 트렁크를 연 사람이 바로 알렉시스였고, 예, 그래서 그때부터 뭐 인연을 조금 맺어서 뭐 이런 걸로 약간 좀 카메오처럼 출연한 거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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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또 뭐 제목 자체도 알렉시스고 비슷한 그 영향을 받고 영감을 받은 영화겠죠.
예. 약간 그 알렉시스의 어린 시절을 저 아이한테 투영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저도 이 영화를 보지도 않았고 또 이걸 보더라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거기 때문에 예, 예.
아, 예. 자막이 나와 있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어찌됐거나 뭐 오스카에 이제 수상도 했기 때문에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뭐 칠레 오스카겠지.
예, 칠레 오스카겠죠. <laughs> 예.
예. 이게 언박싱 칠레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칠레의 농산품이라던가 그, 예, 특산물 같은 것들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제 칠레가 만들어낸 뭐 그런 예, 기기들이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칠레의 재능들까지도 어, 아직까지 열지 못한 거를 열자 국가적인 그 홍보의 그 홍보대사 역할을 맡고 있는 겁니다.
특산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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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캠페인을 하면서 칠레의 좋은 것들을 꺼내서 알리고 발전시키자.
네,
칠레가 낳은 최고의 선수 알렉시스가 전면에 나서서 또 이런 국가적인 선전까지 하고 있다는 것.
네,
결국엔 이제 국가적인 영웅이네요. 국가의 아이콘이고요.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이제 알렉시스한테는 형인 움베르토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 형인 움베르토가 있다는 게 친형이죠?
네.
그러면은 알렉시스가 태어나서 아빠가 도망이 갔는데 첫째까지는 괜찮았지만 둘째까지 나와서 도망간 건가요?
네. 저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예, 어쨌든 친형이 있습니다.
예. 예. 아니면은 친형이 아닐 수도 있죠.
예, 보니까 안 닮았어요.
왜냐면은 그 어쨌건 양아버지가 있으니까.
아, 그럴 것 같네요.
예, 그래도 사실상 입양된 거잖아요.
그렇죠.
입양된 거기 때문에 친형이 될 수도 있겠죠. 저는 그, 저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무리 찾아봐도 뭐 자세한 정보 같은 건 나오지 않고 얘기도 안 할 테니까요.
그렇죠. 예, 어찌됐거나 이제 형이다, 형.
예, 근데 어, 움베르토가 그래서 뭐 맨유 계약서 사인할 때도 뒤에 이렇게 서 있었던 거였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조카들을 되게 그러니까 뭐 자식처럼 굉장히 많이 데리고 다니더라고요.
예.
영상 같은 것도 올리고 뭐 이러더라고요. 예, 특히 저 여자애 사진을 되게 많이 올리더라고요.
예. 아, 귀엽고 하니까.
그래서 뭐 나의 뭐 달, 뭐 나의 별 막 이런 식의 글들도 막 올리고 뭐 그러던데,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예. 근데 아직은 이제 본인이 자녀를 있는 건 아니죠.
예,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몰라요. 예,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요.
예.
예, 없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어쨌건 간에, 그리고 또 이제 엄청난 애견인으로 유명하거든요.
예.
저기 흰색 개의 이름은 움버고요.
예.
이제 그가 뭐, 형어로 하면 훈버죠.
움베르토? 예. 예.
예.
약간 형을 약간 좀 이름을 따서 그런 거, 예.
약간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예, 그리고 이제 저 갈색 개 이름은 아톰인데요.
예.
정말 좋아하는지 같이 자기도 하고, 사진도 막 같이 자는 사진 올리기도 하고, 영상도 또 편집해가지고, 그런 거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어. 음.
그 아까 조카도 그렇고, 어, 자기 그 걔도 그렇고, 그 여자친구랑 헤어졌을 때도 영상 편집해가지고, 그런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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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그런 거, 아, 아마 영상 편집은 본인이 안 하겠죠.
예. 음. 헤어졌는데요? 작별의 영상으로 고마웠다. 예. 어. 예, 그, 어쨌든 감수성이 풍부하다. 뭔가 그 세심하다.
예, 그 글도 그러니까 뭐 나의 별, 뭐 나의 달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니까, 예,
예. 음, 뭔가 굉장히 이제 가진 그 감수성 대단하다. 그리고 이제 친한 친구는 역시 대표팀에서 오랫동안 활동했던 칠레 역사를 썼던 선수들.
예, 예. 심지어 뭐 이 선수들하고 뭐 연령대별 대표팀부터 같이 있었으니까 계속 뭐 친했, <laughs> 예, 예, 어쨌건 브라보, 예.
음, 가리 메달은 머리를 참 독특하게 <laughs> 장난스럽게 했는데 비달, 브라보, 메델 뭐 칠레 축구의 축이었죠.
네.
예.
근데 그 기본적으로 알렉시스가 굉장히 좀 내성적이고 많이 사교적이진 않다고요.
예. 아,
그래서 어 뭐 외부 활동도 그러니까 칠레 관련된 건 홍보대사 뭐 이런 것들 아닌 이상에는 외부 활동도 많이 한- 하지 않고 뭐 이렇게 뭐 친구들을 많이 사귀거나 그러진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대표팀에서 했던 동료들을 좀 이제 친구로서 사적으로도 이제 잘 지내는 그런 상황인데, 뭐 내성적이긴 하지만 뭐 연인을 만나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소극적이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일단 뭐 이게 일, 이, 삼, 사, 오가 이제 순서거든요. 예, 여자친구 순서인 건데요.
예.
일단 뭐 처음으로 사귀었던 건 팔로 라라 구이벨이라고 칠레 방송인이래요.
예.
예, 이천구 년 유월에 연애를 시작했는데 같은 해에 헤어졌다라고 하고요.
예.
예, 이제 이 번 여자 같은 경우는 타마라 프리우스, 프리무스라고 어, 우루과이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예.
라라 구이벨과 헤어지고 조금 후에 사귀었으나 이제 이천십일 년에 헤어졌다라고 하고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여자는 록산나 무노스라고 칠레 여배우라고 하는데요.
예.
어, 이천십일 년에 사귀었다가 몇 달 안 지나서 바로 헤어졌다라고 하고요.
음.
이제 네 번째 여자는 미셸레 카르발류라고 브라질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예.
예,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연애를 했다라고 하고요. 어, 다섯 번째 여자가 가장 유명하죠. 이제 라이아 그라시라고 이천십사 년에 연애를 시작을 했었는데요.
음. 예.
근데 이제 이 여자랑 사귀고 있을 때 좀 사건이 발생을 했었죠. 뭐냐면요. 어, 이천십사 년에 어, 한 여자가, 이 여자 이름이 이제 마야테 로드리게스라고 칠레 모델인데 좀 관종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본인이 알렉시스의 여자친구라고 하면서, 근데 알렉시스와 헤어졌다.
예. 예.
그리고 헤어진 이유가 본인과 알렉시스가 사랑을 나누고 있는데 보니까 장롱 속에 왜 친구들이 몰카를 찍고 있었다.
예. 예, 그 얘기가 유명했죠. 예. 예, 그게 정말 큰 충격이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알렉시스 그렇게 안 봤는데 뭐야? 이렇게 생각했었죠.
예, 그래서, 어, 미성숙했다.
예, 예.
알렉시스가 그래서 헤어졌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예.
그래서 저기 시크릿 필름, 예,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예, 예, 예.
부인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이건 사실이 아니다. 다, 어, 거짓말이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음.
예, 그리고 저 여자랑은 그때 이미 아직 그라시랑 사귀고 있었어요.
음.
사귀고 있었기 때문에 저건 아마도 거짓말이 맞을 겁니다.
그 완전히 상상으로 그냥 모함을 한 거네요.
본인이 그러니까 가짜 뉴스를 만들어낸 거예요, 여자가.
아, 저건 전, 전 충격인 게, 예를 들어서 뭐 비슷한 일을 과장한다거나, 그래도 만났었어가지고 안 좋게 헤어져가지고 뭐 악담을 조금 한다거나 이런 건 봤어도 아예 사귀지도 않았고 저런 일도 아예 없었는데 그냥 통째로 거짓 뉴스를 만들었던 거 아닙니까?
네.
아주 억울했겠어요. 저도 왜냐면은 진짜인 줄 알고 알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 잘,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가짜 뉴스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좀 정정.
와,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진짜 뭐 이렇게 좀 그런 거 아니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그라시아하고 사귀고 있었을 때, 근데 이 사건은 좀 있었죠. 이천십오 년에 있었던, 어, 아직 사귀고 있을 때요.
예.
그러니까 발렌티나 로스가 거짓 폭로한 거는, 이거는 이천십사 년 말에 있었거든요.
마이테. 예, 예, 예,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천십오 년 이월에 이제 미스 칠레인 카밀라 안, 안드라데, 오른쪽에 있는 여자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얘기를 한 건데요.
예, 예.
알렉시스가 자꾸 그 몰래 메시지를 보냈었다. 계속 그런 얘기를 하-, 했던 거였는데요.
자신에게.
안드라데가 이때 그러니까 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알렉시스가 어, 일단 그 브라질 월드컵 준비를 위해 칠레에 왔을 때 저녁 식사 초대를 했으나 난 당시 남자친구가 있었고 또 알렉시스가 내 취향이 아니길래 내 스타일이 아니기에 거절을 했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러고 나서 또 이제 이천십오 년 이월에 이게 보도가 나왔다고 했잖아요.
예,
이천십오 년 이월에 그 알렉시스가 파리 디즈니랜드에 있을 때도 독사진을 보냈대요. 독사진을 보냈는데 그러면서 어, 여친과 함께 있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대요.
어. 예.
근데 이미 칠레 언론에 그 여자친구랑 알렉시스가 파리에 디즈니랜드 간 게 일면에 막 사진도 실리고 했었대요.
예. 음. 아. 예.
그래서 이제 어처구니가 실수를 금할 수가 없어가지고 바로 이제 답 메시지를 이렇게 보냈었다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당신이 여자친구와 함께 있는 게 좋은 만큼 나도 남자친구와 함께 있는 게 있는 걸 좋아한다.
음.
이렇게 답하니까 또 알렉시스가 아니야!
음.
난 지금 어린 사촌 조카들과 있어!
<laughs> 아까 그 뭘, 그 조, 조카일 수도 있죠.
예. 그렇게 메시지를 보냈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아니 이미 일면에 대문짝하게 사진에 실렸는데 예, 어처구니가 없었다라고 하면서 예, 그러면서 이 땅에 있는 스타를 좋아하는 어린 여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건 모든 축구 선수들은 다 똑같이 믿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 사실이다.
예. 예. 어, 알렉시스 지금까지 훈훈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어쨌든 해명 안 했나 보네요, 이거는.
예.
알렉시스에 대해서 이제 그라시와 여러 가지 소문들이 있었는데, 오히려 이제 알렉시스가 몸 관리를 너무 중요시하다 보니까 헤어졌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예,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루머에 가까운 거거든요.
예.
왜냐면은 라카르타라는 그 칠레 언론 그 타블로이드거든요.
예.
타블로이드에 이제 뭐 그라시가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식의 이제 보도가 나온 거였는데요.
예.
어, 그러니까 뭐 이건 타블로이드니까 타블로이드는 솔직히 믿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뭐 거기서 어, 알렉시스가 그라시아의 그 잠자리에 너무 체력이 소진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걸 피했고 심지어 뭐 맨유전에서 패하고 나서는 막 화를 냈다라고 해요.
예. 음. 어, 체력을 다 썼잖아! 내가 그래서 경기를 못한 거야!
예.
예.
약간 좀 그래서 여자도 지치고 알렉시스도 지쳐서 결국 헤어지게 됐다.
아,
예, 이런 식의 이제 보도가 나왔었는데 뭐 이거는 뭐, 예, 믿을 수는 없는 거고요.
예. 네. 마이테 로드리게스와의 사진도 있네요.
예, 그럼 마이테 로드리게스는 어, 칠레의 모델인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연애를 시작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근데 이 여자가 그 일단 뭐 칠레 영화 감독인 오스카르 로드리게스와 그 여배우인 카롤리나 아레구이 사이에서 출생을 해가지고 상당히 유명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근데 이 둘이 이천십팔 년에 헤어졌었죠. 알렉시스가 아예 인스타그램에 영상을 올려가지고 헤어지게 됐다라고 하면서 서로의 길이 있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헤어지겠다 뭐 그러면서 그동안 행복했고 뭐 이런 식의 영상 편집해가지고 올렸었습니다.
음. 어쨌거나 마이테 로드리게스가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져 있고, 현재는 이제 뭐,
아직 뭐 알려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막 검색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딱히 나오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알렉시스의 취미는 피아노입니다.
사실 뭐 피아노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할 때 거의 그런 건 본 적이 없거든요.
예.
축구 선수가 피아노를 연주를 잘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는데, 아, 평소에 이미 피아노를 잘 치고 있었기 때문에 기획이 된 거죠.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그 포돌스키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거였는데요. 잉글랜드는 박싱데이 때문에 크리스마스 휴가를 못 보내잖아요. 그래서 칠레를 못 가잖아요.
네.
근데 뭐 그래서 선수들끼리 이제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예, 그때 이제, 어, 알렉시스가 리차드 막스의 Right Here Waiting이라는 곡을 이제 연주를 했었거든요. 이제 그걸 보고 리차드 막스가 본인이 직접 예, 내 노래로 예, 잘 연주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야, 근데 축구 선수로서 저 노래를 이게 파티에서 연주할 정도면은 정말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거거든요. 개인 시간을 정말, 그니까 이게 흔치 않잖아요.
어, 아는 노래죠? 유명한 노래잖아.
축구 선수가 이렇게 시간을 들여갖고 연주를 배워간다.
예. 네. 거기다가 알렉시스는 집안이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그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땐 분명히 피아노 같은 것들을 배울 시간이 없었을 거예요, 절대.
음. 결국엔 커서 이제 성공한 이후에 취미생활로서 배웠다.
예. 예, 근데 그러면 이미 손이 굳어 있었을 텐데도, 예, 저렇게 한다는 거죠.
음. 음. 이게 바로 그 맨유에서 왔을 때도, 예, 그러고.
예. 글로리 맨 유나이티드를, 예.
<laughs>
그 이것 때문에 도리어 좀 놀림감이 많이 됐죠. 나중에 못했을 때는, 어, 알렉시스가 맨유 와서 한 거는 피아노 연주밖에 없었다라고.
예. 예. 근데 이제 알렉시스 하면 또 마지막으로 이제 화제가 됐던 것이 항상 경기할 때 약간 이제 핫팬츠처럼 이제 바지를 끌어올려서 좀 뛰더라고요.
네.
뭐 칠레가 더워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유럽에 와서도 그렇게 했는데 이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이게 그러니까 본인이 얘기를 했는데요. 느낌이 이렇게 올려야지 뭔가 다리가 자유롭게 고무처럼 움직이는 느낌이 든다.
네. 아, 뭔가 좀 답답하다, 좀 불편하다.
예, 약간 좀, 예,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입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기 올려갖고 잘 고정이 되나 보네요. 그래서 허벅지 근육을 이렇게 키워가지고 <laughs> 딱 달라붙게. 어찌됐거나 알렉시스 산체스가 이렇게 예민하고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도 신경 쓰는 선수로서, 예.
네. 이게 그냥 약간 좀 징크스나 미신 같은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본인 입장에서.
축구의 모든 것을 쏟아왔던 알렉시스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삼십 대 중반을 바라보는 나이인 지금까지도 사실은 결코 만만치 않은 격렬한 리그인 프랑스 리그앙에서 백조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렉시스의 이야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칠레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라는 표현이 결코 과하지 않은 알렉시스 산체스죠. 칠레 대표팀에서의 커리어 모든 이야기 사 편 정주행 부탁드립니다.